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잼입니다. 아 꿀잼입니다. 오늘은 레이싱 이거 실시간, 실시간 아니지만 해볼 건데요. 뭔가 이걸 좀 해놨기 때문에 어디서 할 수 있을까요? 요차 쓰겠습니다. 좋은 거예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지 같죠? 아니에요. 이거 돈 많았는데 음, 튜닝하느라 다 썼습니다. 음, 음, 요즘 배그밖에 안 해가지고 <laughs> 다른 게임도 해보려고요. 이따 어디냐, 피씨방 가서 그거 올릴 거니까 영상 하나 한번 잘 봐주세요. 뭐야, 이게 왜 안 돼? 아 진짜 색깔 나왔어. 아, 차 나오면 진짜 좋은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자, 그럼 어떤 색인지 한번 봐야겠죠? 잉? 이게 원래 색깔이에요. 아니다, 그냥 안 볼, 나중에 봐야겠어요. 그럼 지구본 누르고 여기 제이오 이거 들어가시면 다른 사람 맵에 들어갈 수 있어요. 그 위에 건 다른 사람 맵을 선택하고 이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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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하시고 인원 정하시고 한 명은 잘 안 돼요. 하시면 레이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나 그쵸. 아, 어제 팔았어. 아씨. 이 차는 그거 빛나는 게 너무 심해요. 보세요. 가장 심합니다. 자, 운전, 이거 작년에도 찍은 적 있던 걸로 알았는데, 이거 프렌즈 레이싱하고 같이 올렸던 걸로 아는데, 그때하고는 확실히 다릅니다. 아이씨, 이거 너무, 안, 이거 안 쓸래. 그때 써야겠다. 그냥 배그 실시간 킬까 말까 하다가 그냥 이거 켰습니다. 아, 이거요. 이 차예요. 요 차. 요 차가 드리프트가 잘 돼요. 뭐 조정은 해야 되지만 다시 만들어야 돼.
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드리프트는 잘 못해요. 그래도 봐주세요. 뭐야, 아씨! 렉 걸려. 이 차 뭐 조종해가지고 드리프트 살짝 잘 돼요. 자, 이렇게. 여기선 이걸 유지해야 돼요. 서초령이 그러는데 이거 유지해야 된대요, 쪽에서. 아, 난 못해, 별로. 그냥 이거 짝대기 이거 없이, 핸들브레이크 없이. 야, 그냥 레이싱 해볼게요. 참고로 이 게임은 친추 못하고요. 야야. 음, 일단 피방 가서 먹방 할 거예요. 근데 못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참고로 스피드 너무 빨리 하면 음, 잘 안 되고 이렇게 꺾고 반대쪽으로 살짝씩 누르면 이렇게 드리프트가 아주 잘 돼요.
아, 알았어요. 꺾을 때 이거 핸들브레이크 눌러요. 가끔씩. 이렇게 풀고 이쪽에서 우와, 이거 될 뻔했다 솔직히. 됐다. 속도만 계속 올리고 있는데 어, 벌써 팔 분이다. 제가 하는 StreetGamer 이거 있잖아요. 이걸 까시면 제 영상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어요. 원래 실시간이에요. 유튜브로 올라가기 때문에. 예. 오야.
저는 피씨방에서 거의 로블록스만 해요. 업체 아이디를 못 만들었거든요. 야! 이제 터득했어요. 아, 다음에 그 로블록스 아이디 나눔 이벤트 할 거예요, 하나. 제가 아이디가 많긴 많아요. 친구들 거 거의 제가 다 만들어줬어요. 오, 야, 잠깐만. 오, 야, 이걸 또 안 박네. 아, 독일 사람 아닌가? 음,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피드 안 멈추겠습니다. 멈춰야 돼. 이건 멈춰야 돼. 이건 멈춰야 돼. 가자! 보셨죠? 기술입니다. 집에 누나 있어요. 갔네 벌써.
오, 이거 너무 많이 꺾으면은 그냥 드승 가는 거예요. 아, 여기서부터 안 부딪혀 보겠습니다. 최대한. 나갔네. 운전 못하네. 나보다 못하네. 나도 초보인데. 저희 사촌 형 잘합니다. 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그 정도 해야 되나? 잘해요. 이거 드리프트 잘하는 법 저한테도 이거 조종 그거 하는 거 저한테도 알려줬어. 저한테 알려줬어. 뭐 조종해야 될 거 들어오기 전에 맵 들어와서 그거 바로 들어오면 뭐가 있잖아요. 거기서 뭔가를 조종해야 돼요. 그래야 할 수 있어요. 다른 차들은 별로 안 좋을 거예요. 이 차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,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. 이렇게 끝까지.
어, 여러분 말이 없어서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집중합니다. 잘하시는 분. 여러분 이거 잘하면 있잖아요. 삼백육십 도 구간도 돌 수 있다요. 이 차로. 잘하면. 근데 저는 못해요. 할 수 있다는 건 알아요. 저 그 짝대기 사용 안 하고 계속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아까 한번 사용했죠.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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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갑자기 들어와서 렉 살짝 걸렸어. 갑자기 들어오면 렉이 살짝 걸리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 일, 어, 다른 나라 사람들의 맵에는 들어가지 마세요. 일, 특히 일본 사람 맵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렉 완전 걸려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이고 짝대기 있기, 짝대기 사용하면서 쓸게요. 아이씨. 에? 야, 이름이 퍼크 뭐냐? 빨리 가서 구경해야겠습니다. 아, 저기 있네. 차, 차 좋은 거네. 저거 골드로 사는 거거든요. 근데 저 사람은 드리프트를 안 하는데? 하긴 하네. 살짝밖에 안 해. 잘해. 헐, 잘해! 어, 고수 들어왔다. 한판 뜨자는 거지, 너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. 어, 어, 음, 지겠네. 야, 안 되겠다. 도심의 질주 간다. 내가 어 아스팔트 에어본에서 어 도심의 질주자야, 이 자식아.
원래 방에서 찍으려고 했다가 마루에서 찍고 있는데 너무 크게 소리 내면 누나한테 죽어요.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돼. 자, 이제 누나가 일어난대, 일어난대. 자, 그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손 뚜둑 소리예요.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거. 그럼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만 영상을 종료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